안녕하세요. 베스트룸 TV입니다. 여기는 영천역 앞에 광장 회전교차로에서 캐티 방향으로 쭉 내려오면 있는 곳인데요. 영천역 주변의 상업지역인 곳으로 인근에는 영천공사시장 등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여기 8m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의 지상 3층 상가주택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고요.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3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상 3층, 지하 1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로 연면적은 61평으로 1층 28평, 2층 28평, 3층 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주변이 전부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 상가라서 시원성은 아주 좋은 편이라 1층 상가 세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은 보시다시피 현재 유흥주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그럼 건물 위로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주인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집의 구조로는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팬트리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정돈된 집으로 따로 손볼 필요 없이 바로 입주 후에 생활 가능하실 듯 한데요. 공간 활용을 아주 알차게 잘 하신 듯 한데 아무래도 구조는 호불호가 있을 듯 합니다. 참고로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료 걱정 또한 없는 집이기도 하고요. 3층 역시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도배 장판 후에 현재는 세를 주셔가지고 세입자분이 입주하신 상황입니다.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천시 완산동 지상 3층 코너 입지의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4억 원입니다. 2층 주인세대에 직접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2층까지 전부 세를 주셔가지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듯한 부담없는 상가주택이 아닐까 합니다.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허준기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